관련해서 그동안 이제 문제가 됐던 법률적인 부분들에 대해서는 우리 서기이신 최규희 목사님께서 좀 설명을 해주시겠습니다.
네. 기존에 뭐 예를 들어 헌법위원회 해석과 관련한 부분이라든지 이런 거는 워낙 계속 기사가 되어 왔었고요. 근데 이제 마지막 저희가 8월 7일 변론기일로 저희가 통보를 받았고요. 그다음에 지난번에 선거무효 소송도 판결이 난 날이 원래 변론기일이 잡혔던 날이지만 그때 공개 변론이 이루어지고 그다음에 그 이후에 재판부원들이 이렇게 판결을 선고했잖아요. 그리고 지난번 재판국 모임에서 이번에 판결을 내리겠다 이렇게 합의한 걸로 저희가 이렇게 소식을 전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정말 판결이 선고되기를 저희가 기대를 하고 있고요. 근데 이번에 마지막 변론기를 이제 요구에 의해서 이게 받아들여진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럼 이때 가장 중요한 쟁점 사항은 이제까지는 그 전에는 28조 6항에 대해서 헌법위원회 해석한 것이 뭐 이제 효력이 없다 막 이런 걸로 한참 초반에 다퉜었어요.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미 정리가 좀 된 것 같습니다. 효력이 있다. 그리고 아직 개정 전이다. 그러니까 이거는 적용이 돼야 될 조항이다라는 것까지는 저희가 다 이미 재판국 내에서 그리고 그 뭐 이렇게 원고나 피고나 뭐 다 이제 이게 이미 그 부분은 결론이 난 것 같고요. 이번에 쟁점은 그럼 헌법 정치 제28조 6항에서 말하는 그 조항이 명성교회에 적용이 되는가, 이거에 대한 실은 이게 남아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그거는 다른 것이 아니라 은퇴한 목사에 해당이 되느냐. 그래서 법조항은 은퇴하는이라고 되어 있다. 실은 이 주장을 지금 계속 끊임없이 펼치고 계세요. 그래서 2014년 그 99회 총회 때 이 목회지 대물림법이 제정, 그러니까 그 결의가 이루어질 당시의 상황을 보면 그때 은퇴한 위임 목사 및 장로의 배우자 및 직계 비속과 그 직계 비속의 배우자에게도 동일하게 적용한다는 그 항에 대해서 그 항에 대한 조항이 있었는데 그것이 이제 부결이 됐어요. 3분의 2가 안 되어가지고 원래 이제 재석 1,054명 중에 찬성 610명이어가지고 재석 3분의 2 미달로 부결이 된 거는 사실입니다. 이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지금 주장을 어떻게 하고 있냐면 그 법 조항을 만들 때 은퇴한이라고 했던 그 조항은 부결이 됐기 때문에 은퇴한 목사의 직계비속에 해당되지 않는 조항이다. 이렇게 지금 주장이 되고 있는 거예요. 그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어떻게 말씀을 드릴 수 있냐면, 지난번에 이제 저희 변호인도 그렇게 재판국에서 말씀을 하셨지만, 지금 은퇴하는 목사여야만 한다라는 것은 실은 뭐 ing로 해석한 거와 다름이 없는데, 그러니까 뭐 동시에 이루어진다든지 아니면 은퇴하기 전에 먼저 이렇게 청빙을 하고 난 경우에만 해당된다. 이렇게 지금 아주 좁혀서 해석을 하는 것인데 이것은 원래 법 제정 취지에는 맞지 않다는 의견이고요. 그러니까 2014년 그 법을 제정하는 그 당시에 이미 은퇴한 목사님들의 직계비속이 세습하는 것, 그 목회지 대물림하는 것에 대해서는 지나치다라는 총대들의 의견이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2014년 그 제정 당시에 이미 은퇴하신 분들, 그러니까 그 시점 당시, 제정 당시 시점에 은퇴한 목사님들의 직계비속까지 그 후, 나중에 후에 그 교회에 와서 사역하시는 거, 이렇게 직계비속이 사역하는 거에 대해서 그런 것까지를 제한하는 것은 이제 총대분들이 이제 공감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부결이 됐던 것이고, 그러면은 그 은퇴하는이라는 문구는 어떤 의미인가라고 볼 때는 법 제정 이후에 은퇴하는 목사님들의 직계비속. 이렇게 저희는 그것이 법 제정 당시에 총대들의 공감이나 어떤 취지와 맞다. 이렇게 저희는 이해를 하고 있고요. 그런 주장을 이미 저희는 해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거의 이제 말의 유희와 같다, 말장난과 같다라고 이렇게들 말씀하시거든요. 이게 뭐 명성교회는 뭐 은퇴하신 지 몇 년 지났고 그 사이에 뭐 이렇게 마치 다른 <laughs> 여러 가지 복잡한 이 법조항에 해당이 되지 않는 것과 같이 이렇게 막 묘사를 하시지만 엄밀한 의미에서 명성교회는 그 사이에 누가 뭐 담임을 하신 적도 없고 은퇴는 먼저 하셨지만 여전히 그 영향력 아래에 있다고 많은 분들이 보고 계시고 그 목회지 대물림 금지라는 법은 실은 그 선임 목회자의 영향력이 있는 상황에서 직계비속이 그 교회에 가서 사역을 하게 되는 것에 대한 전반적인 문제점을 지금 이 시대적으로나 교회적으로나 이렇게 공감하고 그래서 제정이 된 것이기 때문에 실은 그 말의 유의에 지나지 않는다. 저희는 이렇게 바라보고 있고요. 그래서 아까 위원장님 말씀해 주신 것처럼 재판부에서 그런 부분들을 합당하게 바르게 판단해서 공정한 판결을 이번에 내려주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 부연 설명하자면.